야, 최시아.
이렇게 시아 학교도 안 보내고 방치하고 그러시면 아동학대에 해당된다고요.
내가 애를 때리기를 해? 아니면 애한테 내가 욕을 하기를 해? 너 같은 건 가둬놔야 돼.
종구 씨, 음주폭력 전과와 알코올성 기억장애 있는 거 다 알고 있어요.
그 딸? 오.
시아한테 언제 아빠 노릇 제대로 한 적 있어요?
아빠 노릇이 뭔데? 아버지면 아버지지 뭘 더 바래? 이유를 말해줘야 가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?
형님을 왜?
일말의 미안함도 없어요? 죄책감도?
그래, 나 개다 개. 개처럼 사는 거지.
애한테 무슨 짓을 한 거예요?
세상엔 우릴 아프게 하는 개 같은 인간들이 참 많단다.
아유.
그런 개들은 그냥 두는 거야. 죽든지 살든지.